네, 안녕하십니까, 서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 다시 주가가 올라갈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우선은 지금 유한양행 제가 비밀을 밝혀드린 게 대차거래 잔고 감소 상위 종목, 그러니까 유한양행이 들어갔죠. 대차거래가 줄어든다는 건 무슨 뜻이죠? 자, 이제는 공매도 포지션에서 벗어나려고 할 때 대차거래 잔고 감소가 발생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 뭐예요? 주가 다시 끌어올릴 거라는 하나의 증거가 되겠죠. 최근에 핫한 두산에너빌리티 역시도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고, 파라다이스도 이제 호실적을 증가하면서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 딱 두 번째, 그러니까 유한양행 제가 비밀을 풀어드렸을 때 공매도와 상관관계가 상당히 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관관계가, 죄송합니다. 어, 제가 좀 피곤해가지고 말이 좀 이렇게 무너지는데, 여러분들 제가 썸네일에 썼던 대로 지금 캐나다 이슈 있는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음. 자, 일단은 아, 레이저티닙 아미반타맙 해가지고 지금 이슈가 나왔는데 이거는 크죠. 어, 이거 제가 뭐 한글로 그냥 번역을 딱 해버리면 지금 보시면 레이저티닙과 아미반타맙 해가지고 보류 중, 그러니까 어, 이거는 조금 있다가 처리가 된다라고 뭐 보여주고 있고 환불 검토까지 나와 있는데 그 상관이 없는 게 지금 시월 사일날 얀센에서 비소세포 폐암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뭡니까? 어, 지금 캐나다 Drug Agency라고 나오죠. 어, 이거는 캐나다 쪽에서 이제 그 승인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리브레반트까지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예상 날짜는 뭐예요? 십일월 십오일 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뭐 어떻게 환불이 될지 그거는 뭐 진행이 될지, 환불 검토라고 왜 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번역 오류일 수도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좀 기다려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는 좀 기대를 해볼 만한 내용이고요. 여기서 이제 근데 여기 reimbursement가 환불이라고 나오는데 환불이 아닙니다. 어, 환불이 아니라 그 일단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피드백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 든 거지, 이게 번역이 좀 잘못되는 겁니다, 여러분. 뭐, 씨, 뭐 지금 이게 뭐 캐나다 저기 씨디, 씨디에이엠씨가 뭐 동네 뭐 구멍가게입니까? 뭐 환불 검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pending은 여기서 이제 보통 이게 계류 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다음 순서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오역이 좀 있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되게 좋은 내용이죠. 이미 이제 우리가 알고 있던 어 조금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중국 일본, 또 유럽, 이제 캐나다까지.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인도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나와 있는 상태고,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실적 발표도 있기 때문에 주가 올릴 가능성 굉장히 좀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어, 오늘 제가 아까 이슈픽셈 이거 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여기 이제 이승규 바이오협회 부회장이 굉장히 좀, 어, 좋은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차세대 먹거리 이야기 나오고 있고, 어, 코로나십구 이야기를 한번 해줬고요. 그리고 분명히 중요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줬는데, 어, 여기에서 누구의 이야기를 했냐, 이제 뭐 타이레놀 이런 이야기도 하면서 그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도 뭐예요, 주목할 만한 암 치료제가 개발이 되었다. 그러면서 유한양행이 기술 이전을 받아가지고 일조 육천칠백억 원의 기술 이전을 거쳐가지고 렉라자가 지금 나왔고, 소득 가치는 이천, 이조 육천억 원. 직접적으로 그냥 기업을 막, 어, 이야기를 했어요. 야, 이게 우리나라의 어떤 위상, 그러니까 짧은 이 어떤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이걸 좀 설명을 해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유럽 일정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어, 구월 달에 아젠다로 등록이 됐습니다. 아젠다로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 어, 내년 일월 달까지 씨에이치엠피 승인 공고 여부 결정이 이야기가 됐었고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 최종 승인 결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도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게, 어, 십일월까지는 어떤 이야기 나올 수 있냐면 미리 신청했던 값들 이야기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뭐 늦어지면 이월 삼일, 삼월에 나오는데 뭐 사실 뭐 크게 걱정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지시면 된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제 피비알이나 피이알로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을 때도 예전에 주가 오르기 전부터 그냥 가뿐하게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십만 원 이상은 그냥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내년 일 분기부터 렉라자 매출이 공개가 됩니다. 이거 점점 점점 매출이 늘어나거든요. 예, 그게 제일 포인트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잘 싸게 사놔야 앞으로 이 오르는 가격대를 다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여러분들 이제 어떠한 시간이 지나버리면 이제 다른 기업들, 아, 다른 국가들의, 방금도 이제 캐나다 이야기 해드렸지만 캐나다를 필두로 지금 다른 뭐 유럽, 계속해서 커질 건데 이제 이거는 이렇게 꺾이는 이 가격 자체가 없어지는 새로운 구간대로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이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대응 전략 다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이거는 꼭 여러분들 갖고 사용을 하십시오. 바로 이 대응 자료인데, 유한양행 같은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아, 주가가 이만큼 올랐는데 또 올라? 또, 또 오르네? 이렇게 또 그때 살걸, 이런 것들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기 위해서 제가 외인기관 매수 강도를 산술평균값을 낸 다음에 그걸 뭐예요? 에이아이 프로그램 안에 넣는 겁니다. 근데 넣을 때 추가적으로 넣는 게 뭐가 있냐면 씨디엠오 가치, 그리고 폐암 가치, 그리고 세 번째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들에 대한 가치, 그리고 아이피오 자사, 지금 자회사도 상장 준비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까지 같이 포함을 해서 앞으로 주가 변동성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같은 것들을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다들 만족하시는 게 뭐 오차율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내외니까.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게 매수 매도를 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제가 잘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건데, 이거 다 뭐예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데 뭐만 해주시면 된다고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필수로 해주셔야 돼요. 왜? 여러분 채널 크려고 서프로가 이렇게 노력하는 거거든요. 제가 자, 백조가 뭐죠? 물 밑에서 물장구 열심히 치죠. 치열하게. 이건 제가 한다니까요. 여러분들은 백조가 되십시오. 우아하게 수익 누리시면 되는 거죠. 대신 저 구독자 뭐예요? 일단 십만까지 빠르게 가보자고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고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이라고 육일공공으로 유한이라고 유한이라고 보내주셔야 유한양행 대응 자료를 넣어드립니다. 어, 유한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기회 잡으시고요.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없어요. 사실 참고만 하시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확대해서 꼭 보십시오. 꼭 보시고, 어, 꼭 보시고, 보시고 꼭 적용해서 여러분들 고가에 파시고 싸게 파는 이런 지금 우리나라 흐름에 맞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선제적으로 이런 지표 하나나 가격적인 측면에 대한 이해도가 없이 그냥 들고 간다라는 것은 사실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조정이 나왔을 때 못 버티고 아이고 모르겠다 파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야 이거 서프로가 준 이 가격에 딱 부합하네, 매수해야지. 이건 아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꼭 사용하시고 절대로 여러분들 공유나 어, 배포는 금지합니다. 제가 만든 거니까요. 어, 문자 보내셔서 기회 잡으십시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텔레그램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 너무나도 재밌게 하고 있죠. 우리 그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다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너무나도 잘 잘하고, 잘하고 계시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돈 벌어라. 어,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늘 만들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 여덟 시 오십육 분이나, 아, 이건 조금 늦었거든요, 제가. 어, 근데 뭐예요? 오전 여덟 시 사십사 분 이럴 때에도 말씀을 드리고, 아니면 그 전날에 밤 열한 시 오십오 분 늦게라도 에스엠알 관련주 폭등주, 내일 원전주 봐야 된다. 이날 원전주 아예 주도했잖아요. 어, 아니면 밤 열한 시 이럴 때, 이런데 꼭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고 돈 버시라는 겁니다. 어, 매일매일 어떤 섹터, 어떤 종목들 봐야 되는지 이렇게 제가 정리를 다 해드려요. 보이시죠? 이때도 새벽 한 시 오십이 분. 잠 안 잡니다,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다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이나 유한양행 같은 것들은 미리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기도 알테오젠은 정말 제대로 잡아드렸죠. 이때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일월 삼십일일 날 할로자임 두 회사 독점 계약 맺었고, 머크는 알테오젠밖에 없다. 어, 독점 계약이 나올 거라고 보는 이유다라고 알려드렸고, 이렇게 생색 한번 내고 <laughs> 공유하지 말라 <laughs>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요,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잡을 수 있도록 미리미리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유한양행, 리가켐바이오, 디엔티 파마텍 체크, 에이에스씨오. 이때 언제냐면 오월달이거든요. 그러니까 유한양행을 하루 이틀 말한 게 아니에요. 이월달부터 아직 부각되기 전이다고 유한양행 체크, 한국 최초 비소세포 폐암 이런 거 보여드리면서 이때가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여기 보시면 어, 얀센의 에프디에이 phase 쓰리, 마리포사 이런 것들 다 제공해드렸죠. 일 차 치료제 우선심사 채택입니다. 제약바이오의 바람이 불어옵니다가 언제냐면 이월 이십삼일이었습니다. 어, 이런 것들 여러분들 계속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텔레그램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편하게 들어오십시오.
자, 여러분들의 돈이 사실 되게 중요하죠. 어, 우리가 뭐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죠? 근데 뭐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을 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입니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판다. 근데 뭐라고? 비쌀 때 사서 쌀 때 판다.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제가 이건 이제 토스 주식으로 이렇게 현황을 점검할 때 보는 건데, 여러분 미국 주식도 이렇습니다. 지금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뭐 테슬라 오 퍼센트씩 그냥 쭉쭉쭉 빠지죠. 이런 일들이 지금 허다하게 벌어지고 있거든요. 국내 시장은 어떻습니까? 오르는 친구들만 오르다가 이제는 그마저도 안 돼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렇게 빠지고 있죠. 그래서 내가 아 이제 좀 투자 좀 제대로 해보려고 뭐 손절하고 다시 들어가기도 했고, 그리고 아직도 하염없이 기다리기도 하는데, 참 여러분들한테 공통적으로 하나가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쌀, 아, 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제가 아, 지금까지 주식시장의 경험을 통해서 이 시장의 특성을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특히 이제 국내 시장을 건드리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게 추세와 이슈를 점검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두 개를 점검하면 우리가 뭐 허황되게 삼백 퍼센트 수익 납니다, 사백 퍼센트 수익 납니다, 그런 건 사기겠죠. 근데 우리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꽤나 좋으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좀 단기적으로 갖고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여러분, 사람이라는 게 수익이 뭐예요? 좀 크게 나면 좋고 빨리 나면 좋은 게 사람의 습성입니다. 이건 맞잖아요. 아, 우리가 뭐 도박하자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만 이게 사실 가장 인간의 본성에 좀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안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들을 알려드려요. 기사랑 호재를 알려드리고, 이게 밤 열한 시죠. 제가 밤 열한 시, 열두 시, 새벽 한 시에도 보내드리는데 장중에 급하게는 잘 안 보내드립니다. 왜냐면 확실한 것들만 좀 보여드리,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냥 계좌를 깔게요. 이게 제 계좌인데 서프로 아닙니까? 앞에 서시죠? 어, 오삼오이 육팔칠이 이거 뭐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돈 보내보셔도 됩니다. 굳이 이런 걸로 거짓말할 생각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도 손절해요. 손절하는데 꾸준히 이렇게 수익 나오잖아요. 이거 다 유한양행으로 먹었던 거거든요. 어, 유한양행으로 먹었고 추가적으로 오늘 단기적으로 매수 매도해서 어, 뭐 오늘 이렇게 단기적으로 최근에 이렇게 수익 났다는 거 보내드립니다. 이게 여러분, 전문가라는 건 저는 딴 게 없다고 생각해요. 돈 벌 줄 아는 놈이 해야 돼요. 주식 할 줄 아는 사람이 알려줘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차트적으로 제가 아무리 설명을 잘해줘봤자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이해하기가 힘들다고요. 그렇죠? 백 퍼센트 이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냥 특별한 시기에 특별한 날에 이 종목을 이야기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오 퍼센트건 십 퍼센트건 이십 퍼센트건 삼십 퍼센트건 혹은 제가 추가적으로 이건 더 끌고 가세요라고 말하는 건 끌고 가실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저는 서프로는 다시 호수위의 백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여러분 백조가 되십시오. 어, 백조가 돼서 그림을 잘 못 그리겠는데 제가 밑에서 물장구는 열심히 칠 테니까 여러분들 우아하게 날개 펴시고 저는 채널만 키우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일육오 육일공공으로 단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주식은 빨리빨리 오르는 게 재미가 있어요. 또 많이 올라야 재미가 있고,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그냥 우리나라 국내 시장의 특이점을 이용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장 전에 보내드렸던 내용은 딱 하나였어요.
인벤티지랩 다시 한번 강조드렸습니다. 왜? 갈게 보였으니까. 저 인벤티지랩 중간에 매도 한번 했습니다. 중간에 선행매매 하지 않습니다. 제가 잡혀갑니다. 그런 것들 절대로 이야기하지 않고요. 여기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어, 제가 뭐 굳이 거짓말 할 필요가 없는 게 아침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이렇게 보내드렸었거든요. 어, 이거를 참 보내드릴게요. 이거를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하도 많이 속으셨으니까 예, 보내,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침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이렇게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무료니까 편하게 편하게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이런 것들 수료, 어, 이용해 보시고 할 줄 아는 놈이랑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계좌 직접 깔 수 있는 사람 몇 명 없거든요. 뭐 제 예전 계좌 이런 것들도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저도 여러분 키움증권에서 상위 일 퍼센트 수익률도 마감해보고 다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이용하시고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사랑 받으면서 채널 키우도록 하겠습니다.